화성에서 십여 차례에 걸친 연쇄살인 사건이 일어났을 당시에 바로 옆에 경기도 수원에서도 여고생 살인 사건이 두 건이나 발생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
네, 화성 연쇄살인 사건과 유사한 부분이 많았는데 당시 공조수사는 제대로 이뤄지지 못했습니다. 결국 이 사건 역시 장기 미제 사건으로 남아있는데요. 박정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천구백팔십팔 년 일월 수원 화서역 근처 논에서 여고생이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. 이듬해 칠월 수원 오목천동에서도 또 다른 여고생이 옷이 벗겨진 채 살해됐습니다. 화서역 사건은 화성연쇄 사건 육 차와 칠 차 사이, 모방범죄로 밝혀진 팔 차 사건을 제외하면 오목천동도 칠 차와 구 차 사건의 공백기에 벌어졌습니다. 여고생이 숨진 두 곳의 현장은 화성사건 범행 현장들과 십 킬로미터 이내의 거리였습니다. 특히 수원 화서역 사건은 화성 연쇄살인과 유사점이 많았습니다.
당시 여고생이 발견된 현장입니다. 피해자는 손발이 뒤로 묶인 채 발견됐는데요. 화성 연쇄살인 사건과 범행 수법이 비슷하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.
하지만 화성수사팀과 제대로 된 공조수사는 이뤄지지 않았습니다.
인력도 부족하고 또 원래 또 사건도 그 당시에 또 여기저기 터져가지고 형사들이 또 엄청 바쁘고 그냥 힘들고.
두 여고생의 살해 사건 역시 지금까지 범인을 잡지 못하고 있습니다. 경찰은 수원 여고생 살해 사건과 화성 연쇄살인 사건의 유력한 용의자 이춘재와의 연관성도 조사 중입니다. Channel A News 박정서입니다.